네, 한 명의 선택이 5명의 운명을 좌우한다.
위기 상황 대처법을 체감 퀴즈로 준비했습니다.
위기탈출 시뮬레이션 지워야 산다!
산다!
자, 문제 보기 6개를 드리고요. 정답은 하나고요. 나머지 5개를 오남매가 하나하나씩 지우셔야만 살 수 있습니다.
네. 한 분이라도 실수로 이렇게 중간에 정답을 말씀해 버리시게 되면 다섯 분 전부가 밀가루를 맞게 됩니다.
네.
예.
자, 역시 수학이 한 문제당 50대 걸려 있고요.
네.
지금 현재 150대 확보를 했기 때문에 지워야 산다에서 맹활약해 주시면 오늘도 2주 연속으로 퍼펙트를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예.
자, 위기탈출 시뮬레이션 첫 번째 문제 <laughs> 드리겠습니다.
2003년 한 해 동안 인천공항을 이용한 사람은 1970만 명, 2004년은 2400만 명, 그리고 2005년 이용객 수는 2600만 명. 이렇게 하루 평균 7만 명의 사람들이 비행기를 이용하고 있을 정도로 이제 비행기는 대중적인 교통수단 중 하나입니다.
내에서 난동을 부리는 바람에.
하지만 그에 반해 비행기 탑승 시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 잘 모르거나 잘 지키지 않아 문제가 되고 있는데, 만약 비행기가 회항까지 해야 되는 사태까지 발생한다면 회항하는 데 드는 비용과 비행기 안에 있는 다른 승객의 피해까지 엄청난 경제적 손실과 폐해를 낳게 됩니다. 게다가 일반 여객기가 운항되는 3만 피트 이상의 상공에서의 응급 상황은 비행기 내의 모든 사람을 불안하게 만들 수 있는데, 단 몇 가지 주의사항만 알고 지킨다면 이러한 불상사를 최소한으로 줄이고 모두가 안전하고 편안한 항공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장시간 항공여행 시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하나, 나머지는 모두 지워주십시오. 임산부는 비행 중이라도 안전벨트를 매지 않는다. 비행 전 콜라, 사이다 등 탄산음료는 피한다. 비행 중 휴대전화는 하지 않는다. 비행 중 콘택트렌즈는 빼고 안경을 낀다. 과식하지 않는다. 비행 중 기내에서 1시간 간격으로 걷거나 스트레칭을 한다. 선택, 지워야 산다.
네.
아, 예, 쉽지 않습니다. 장시간 항공 여행 시 주의해야 될 사항인데요.
네.
자, 수화기 들어주시고요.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 잘못된 것입니다.
네, 잘못된 거.
장시간 항공.
이거 어렵다. 과식하지 않는다.
과식하지 않는다.
김씨.
아, 그러니까.
분위기들이 이상하다.
자, 김씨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렵다 이거.
지우기.
지우기 성공일까요? 그렇죠.
자, 이선희 씨.
이선희 씨.
저는 비행 중 휴대전화는 하지 않는다.
그렇죠. 저것도 뭐 할 수도 없고 그 감도도 안 좋고 못 뜨지도 않아요.
예.
네.
자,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자, 중간 고비입니다. 노영희 씨.
내가 강한 거 하나 지우고 싶다.
뭐?
예, 비행 중 콘택트 렌즈는 빼고 안경을 낀다.
너무 강한 거 아닌가요?
그쵸, 너무 강하죠?
예.
바꿔야겠다.
항상 노유민 씨가 무슨 말씀을 하시면 이성진 씨가 주위 분들한테 사과를 하세요.
창피해. <laughs> 네, 비행 중 기내에서 1시간 간격으로 걷거나 스트레칭을 한다.
네, 그러니까 저것도 해야 될 거란 얘기죠.
네, 그렇죠. 저거는 안전사항이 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성공!
너무 늦게 지우신다.
자, 갑니다.
이성진 씨.
비행 중 콜라, 사이다 등 탄산음료는 피한다.
비행 중 콜라, 사이다 등 탄산음료는 피한다. 알겠습니다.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뭐야?
성공!
역시 또 조영기 씨의 말씀대로 본인에게 왔네요. 예. 결정적인
장시간 항공여행 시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 잘못된 것은?
예. 장시간입니다. 장시간.
장시간이라도 안전벨트는 생명줄입니다. 그건 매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합니다. 비행 중 콘택트렌즈 빼고 안경을 낀다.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성공! 와! 그 형님 오늘 대단하십니다.
예.
와. 오, 대단하세요 오늘. 다시 봤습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안전벨트는 생명줄입니다.
예, 맞는 말씀이에요. 과연 정답은 직접 확인하시죠.
위기 탈출 넘버원. 장시간 항공여행 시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임산부는 비행 중이라도 안전벨트를 매지 않는답니다.
임산부는 비행 중이라도 반드시 안전벨트를 매야 하며 안전을 고려하여 최대한 불편하지 않도록 골반과 대퇴상부에 매는 것이 좋습니다. 항공여행 시 주의해야 할 것들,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탄산음료를 피하고 과식하지 않는 것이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지상과 고공의 기압 차이 때문인데, 보통 여객기에는 여압장치가 있어 기압이 어느 정도 조절되긴 하지만 지상과 똑같은 1기압이 아닌 0.8기압 정도로 유지됩니다. 이런 비행기 내부의 낮은 압력 때문에 만약 과식하거나 가스가 많이 발생되는 음식을 먹게 되면 위장계통 내에 찬 가스와 음식물이 팽창하여 그 압력이 완화되지 못하면 갑작스런 심한 복부 통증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가스를 많이 발생하는 음식과 과식을 한 후 상공으로 올라가게 될 경우 낮은 기압으로 인해 몸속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비행기처럼 저압 상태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저압 실험실에서 실험해봤습니다. 먼저 실험실에 페트병, 과자봉지, 풍선 등 어느 정도의 공기가 밀폐되어 있는 것들을 넣은 후 실험 시작! 이제 실험실 내부의 기압을 조금씩 낮춰보겠습니다. 지상의 1기압인 760mm of mercury에서 조금씩 낮아지는 실험실 내부의 기압. 기압이 낮아지면서 물건들의 내부 공기가 팽창하여 점점 부풀어 오르는데, 이때 기압차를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리는 과자봉지. 이렇게 처음 지상에서의 기압일 때와 낮은 기압일 때의 상태를 비교해보니 기압이 낮아지면서 내부 공기가 팽창한 페트병, 과자봉지, 풍선 모두 부피가 처음보다 2배 이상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인체 내의 가스는 외기와 달리 수증기가 더 많이 함유되어 있어 그 팽창률은 더욱 높습니다. 때문에 항공여행 시 가스를 많이 생성하는 음식을 많이 섭취할 경우 가스가 팽창하여 참기 힘든 복통을 일으키게 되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콘택트렌즈보다 안경을 쓰는 것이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상공에서 비행 중 기내 환경은 습도가 평균 10% 정도로 매우 건조합니다. 이렇게 건조한 상태에서 렌즈를 착용하고 장시간 비행을 하게 되면 눈이 충혈되고 안구 건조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눈이 심하게 건조할 경우 안경을 끼는 것이 좋고, 라식 수술을 하거나 안구 건조증이 있는 승객의 경우 탑승 전 인공 눈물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행 중 기내에서 1시간 간격으로 몸을 움직여주는 이유. 바로 흔히 알려져 있는 이코노미 증후군, 즉 심부정맥 혈전증 때문입니다. 장시간 좁은 자리에 무릎을 굽히고 앉아 움직이지 않고 있으면 다리 혈관 내에 피가 잘 순환되지 않아 혈전을 만들고 이것이 혈관 속으로 흘러가다가 폐혈관을 막으면 혈전증이 되어 호흡곤란, 흉부 통증을 일으키고 심하면 사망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혈전증은 오랜 비행 시에 주로 생기지만 3시간 정도의 단거리 비행에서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대개는 노인 환자들에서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심장질환이라든지 말초혈관 질환, 분만 초기의 산모, 정맥류 등이 있는 젊은이에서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예방법은 비행 중에 발목을 많이 움직여 주시고요. 1시간마다 기내 도보와 스트레칭을 병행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이내에 심장 질환을 앓은 사람, 몸속에 가스가 찬 기흉 환자, 중이염 환자, 수술 뒤 충분한 회복 기간을 갖지 못한 환자, 임신 초기 및 8개월 이상의 임산부 등은 항공여행을 하면 안 됩니다. 만약 항공여행 중 귀에 통증이 느껴지면 한 손에 엄지와 검지로 코를 잡고 귀로 공기를 불어넣는 느낌으로 발살바 호흡법을 하고 물을 마셔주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기내의 습도는 10% 정도로 매우 건조하므로 물이나 주스를 자주 섭취해야 하는데 이때 커피나 술은 오히려 탈수 현상을 증가시키므로 피해야 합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항공여행을 위한 최선의 방법은 사전에 철저히 예방하는 것입니다.
아, 선생님께 그거 하나 여쭤볼게요. 그 외 수술 환자가 비행기 탑승할 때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뭐 따로 있습니까?
예, 아까 그 자료 화면에 나와 있지만 수술 중에서도 특히 복부 수술이 가장 문제가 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희가 통상 수술 후 2주 안에는 항공 이송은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공기가 팽창을 해서 수술한 봉합 부위가 터지거나 출혈이 생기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안 좋은 걸로 되어 있고요. 또 뇌수술을 받으신 분들도 두개강 내 압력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자리 어떻게 하실래요? 자리.
지금 오늘 또 퍼펙트예요, 제가 보기에.
좋은데?
예.
오늘 완전 퍼펙트.
네. 완퍼.
완전.
완퍼.
완퍼.
이번 문제를 고비를 넘기셔야 퍼펙트로 갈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